인사하세요. <laughs> 팡팡 방송 유튜브. 여러분, 이 집에 오늘 여자 게스트분이 오십니다. 나 근데 집이 너무 너저분한가? 이거 너무 지저분한가? 옷도 그냥 이렇게 편하게 입고 있는 걸 좋아하지 않을까? 딱 오시면은 아, 오셨어요. 안녕하세요. 아, 근데 이거 너무 지저분한가? 아, 이거 좀 정리 좀 해야겠다. 아씨. 야, 빨리 또 뭐 나 옷 어떻게 입어? 빨리 옷 추천 좀 해봐. 나 옷 어떻게 입을까? 팬티 아니야 이거. 너도 집에 여자를 안 들여봤는데 네가 어떻게 하냐고? 그러게 미안하다 얘들아. 야, 이거 이런 거 치워야 되나? 이런 거 있으면은 좀 약간 위트 있어 보이지 않을까? 어머나 이게 뭐예요? 어머 이거 직소 가면 아니에요? 나도 직소 되게 좋아하는데 직소 최고 뭐 이런 거 가능? 아니야? 입구 컷이라고? 그럼 이거 안마기. 어머 이거 목 안마기 아니야? 이렇게 바로 그냥 하시고 어머 이거 너무나도 시원하도다 뭐 약간 이런 분위기 가능? 이것도 안 돼? 아씨 다 치워 다 치워? 치울게 치울게. 아씨 기다려봐. 야, 바닥 좀 닦자. 머리카락이 너무 많다.
털 봐, 털.
빨리 멘트 좀 생각해놔봐.
짐승 털갈이 하네, 이놈 새끼야. 짐승 털갈이에.
옷 어떻게 입어? 옷 어떻게 입어? 캐주얼하게? 니트? 셔츠? 셔츠 입을까? 이거 거울 다 보여. 반지 하나 낄까? 이제 끼면은 어머 반지 아니에요. 바지부터 하라고? <laughs> 반지 말고 바지부터? 그리고 어제가 발렌타인데이였잖아. 이거 초콜릿 가능이지? 아씨 초콜릿 받을 준비해야 되나? 아, 일단 옷부터 가져올게. 기다려. 알았어 알았어. 저 정장이거든?
뒤에 휴지나 치워. 형의 사생활이 보이잖아.
휴지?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이거 다 치우면 돼? 여기까지 치워? 요거 어때 니트? 요거 요번에 산 건데 이거 힙한 옷이야 힙한 옷. 요거 이 아이템 이거 아니야? 요거 싸대기 맞기 싫으면 치우라고? 잠옷 아니야. 안녕하세요. <laughs> 자켓을 입고 있는 건 어때? 어쩌셨어요? 이거 너무 너무 약간 집 앞 편의점 복장인가? 바지부터 갈아입으라고? 알았어 기다려봐. 아우 귀찮아. 오케이 갈아입었어. 이제 어떻게? 오죠. 아 밖에 나가는 스타일로? 아 오케이 오케이. 아 진작 말해야지 그렇게. <laughs> 어때? 좀 이제 무난해졌어? 이따 목걸이 하나 해주면은 딱 이러고 이러는 거지. 오셨어요? 오는데 힘드시지는 않으셨고 편히 앉으세요. 이거 오랜만입니다. 이거 안 입은 지 오래됐는데. 쇄골이 이쁘시네요 느낌? 안 보여 나 살쪄서. 옛날엔 나 쇄골에다가 소주 담가 먹었는데 지금은 못해. 그렇게 닭을 쳐먹으니까 안 보인다고? 비비크림도 바를까? 뜨면 어떡하냐고? 바르지 마? 알았어 안 바를게 안 바를게. 아츄 웬만해선 엉덩이가 나올 것 같아. 양말 신어? 양말 신어 마라. 근데 또 이제 그게 있을 수 있잖아. 딱 밟아보면서 어머 발가락이 참 기시네요. 우리의 인연도 길어지지 않을까요? 막 이런 분위기 유추할 수 이게 아디다스.
이 뭔 개소리야!
<laughs> 오늘을 계기로 수많은 여자 게스트분들을 우리 집으로 모셔서 함께 합방을 하는 거지.
왜 이러는 걸까요?
어 왔어? 약간 이런 느낌? 명란젓이라고? 너는 뭐 색깔만 있으면은 다 음식이랑 연관을 시켜. 그럼 뭐 이거는 머스타드냐? 어? 이거는 충무김밥이냐? 나 또 노란색 좀 잘 어울리지. Yeah.
위험해. 이게 낫다고? 아 그래? 다 잘생겼어? 무슨 소리야, 너가 더 잘생겼어. <laughs> 이거 잠깐만. 안녕하세요. 변태 같은데 좀? 아우 냄새. 아우! 아우 냄새 너무 많이 뿌렸어. 추천 멘트면 내가, 아 깜짝이야. 오셨어. 누구세요? <laughs> 문 열었어. 어떻게? <laughs> 쳐다도 안 보고 그냥 이러고 있을까? 눈길도 안 주는 거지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시느라 힘드셨죠? 어휴, 가방.
방송 보면서 왔어요.
아 그래요? 아 보면서 오셨어요? 아 뭐 별거 안 하고 있었는데 뭘 보면서 오셨대?
아니요, 그러면 네.
옷 좀 걸어드릴게요 제가. 네.
아, 너무 더워가지고.
아 덥죠 덥죠. 네네.
혹시 화장실이 아, 네, 손 씻고 올게요.
화장실 바로 옆이긴 한데. 네. 침착해 얘들아, 별거 아니야. 아 이제 여러분 모시도록 할게요. 샤라랑.
어떻게? 어떻게?
네? 예, 뭐 준비됐어요?
네. 네.
여기 앉으세요. 인사하세요. <laughs>
카메라 어딜 봐야 돼요? 안녕하세요.